35절입니다. 출애굽기 34장 34절로 35절, 출애굽기 34장 34절로 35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우리 앞뒤 있는 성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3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인과 불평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름처럼 두 사람은 전혀 해석이 달랐습니다. 어떤 상황을 바라보면서 그 상황을 해석하는 내용이 전혀 달랐다는 이야기입니다. 불평하는 사람, 불평인은 작은 접촉사고가 났을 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재수 진짜 없네. 어쩐지 요즘 불안불안하더라. 그랬어요. 감사인은 뭐라 그랬냐면, 와, 크게 안 다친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다. 바다의 파도를 보고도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불평인은 참 지긋지긋하다. 삶의 시련도 저렇게 파도처럼 다가오겠지. 감사인은 누군가 파도를 보고 이런 묵상을 했답니다. 그래, 삶의 행복도 저렇게 파도처럼 멈추지 않고 오겠지. 행복아 잔잔해도 좋으니 멈추지 마라. 길에 떨어진 은행잎을 보고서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불평인은 도로에 청소 좀 제때 좀 하지. 감사인은 도로에 누가 황금을 뿌려놓았네. 천국 황금길이 이런 길인가. 이때쯤 등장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불평인이십니까? 감사인이십니까? 올가을에 은행잎이 떨어진 것을 보고 낙엽을 떨어진 것을 보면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도로 위에 누가 황금을 뿌려놓았네. 천국 황금길이 이런 길인가. 그런 고백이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옥과 수도원은 비슷합니다. 아주 비슷한 구조라고 합니다. 통제되는 공간. 감옥도 통제가 되고 수도원도 통제가 됩니다. 마음대로 나다닐 수 없습니다. 만나는 사람이 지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감옥과 수도원은 모두 비슷한 조건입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감사의 유무라는 거예요. 수도원에는 감사가 있고 감옥에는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감사가 없으면 감옥이 되고 감사가 있는 곳엔 자유함이 넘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공간이 감사함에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되면 좋겠습니다. 모든 지구인이, 모든 시동인이 감사인이 되는 그날까지 시편 9편 1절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어떤 상황을 바라보고 해석할 때 항상 감사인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는 많은 시간을 시내산 정상에서 머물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으로 시내산 정상은 덮여 있습니다. 모세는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대화하며 오랜 시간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얼굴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모세의 얼굴에 눈부신 광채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면 얼굴에 광채가 난다. 여러분 처음에 은혜 받을 때, 여러분 감동했을 때 그런 이야기를 듣잖아요. 야, 혜영이 형 얼굴에 광채가 나네. 장로님 얼굴에 빛이 나네. 여러분 오랫동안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은혜를 많이 받게 되면 못 보던 사람들이 오랜만에 만나, 야, 얼굴이 정말 달라졌네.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분명히 듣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오랜 동안 시내산 정상에 머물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영적으로 소통하면서 모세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 얼굴에 광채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영화로운 빛이 모세의 얼굴에서 오로라처럼 빛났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시내산 정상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시내산 아래로 내려옵니다. 모세의 하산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하고 하나님의 율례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시내산 정상에서 시내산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얼굴 광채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도록 모세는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립니다. 이 모세가 자기 얼굴을 가린 것에 대해서 해석이 분분한데 오늘 설교는 겸손이라는 관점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오랜 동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은혜를 경험하면서, 죄송합니다. 모세가 얼굴을 가린 이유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 오늘 본문 가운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모세의 얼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율례, 하나님께서 받은 명령, 그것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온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 마이크가 오늘 협조를 안 해주네. 모세에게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모세가 자기의 얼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목회학을 배울 때 그 교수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목사님들이 그 양복을 입을 때 가급적이면 양복을 검정색, 쥐색, 곤색을 입으라 그래요. 그리고 넥타이도 화려하지 않은 것을 하라 그래요. 그리고 시계도 금 있잖아요. 막 빛나는 거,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래요.
여기 커프스톤도 빛나는 거 하지 말라 그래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넥타이를 너무 화려한 걸 하면 성도들이 설교를 듣는 게 아니라 넥타이만 보는 거예요. 야, 오늘 목사님 넥타이가 왜 저렇게 화려하지? 제가 예를 들어서 하얀 양복에다 빨간 넥타이를 하고 포마자 기름으로 얼굴 올백으로 쫙 넘기고 나타나서 구두는 백구두를 신고 나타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말씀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목사님 바람났나? 목사님 왜 저러지? 목사님 부흥사로 나가려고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액세서리에 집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 저희 선배 목사님 교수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들의 양복을 곤색, 검정색, 쥐색, 단색으로 입어라. 그리고 콤비로 입지 말아라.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제가 인천에서 목회할 때 담임 목사님 미국에서 목회하시다 오셨어요. 근데 목사님이 시계가 이 골드였습니다. 골드 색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시계를 안 찼어요. 목사님 왜 시계 풀리셨어요? 그랬더니 누군가 이야기했대요. 목사님 자꾸 설교 시간에 제스처를 하는데 눈이 부셔서 설교에 집중이 안 된다고. 그래서 시계를 풀었다 그래요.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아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만 자기 얼굴을 가린 수건을 벗습니다. 광채로 빛나는 얼굴을 수건으로 가린 모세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신앙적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을 내게 집중하게 하고 내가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받게 하려고 하는 것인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많은 순간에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자기 자랑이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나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웃과 목사님들과 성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어느덧 보면 나 자신을 자랑하고 나 자신을 높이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대중이나 성도들 앞에서 간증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드러내려고 높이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간증을 할 때는요 정말 그 간증이 은혜가 돼요. 정말 순수합니다. 그런데 간증을 거듭거듭 하다 보면 그 간증에 뭐가 붙어요? 살이 붙어요. 그리고 자기 생각이 자꾸 첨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간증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자랑하고 자신의 삶을 높이는 것으로 변질될 때가 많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가급적 간증은 메모를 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원고를 써서 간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행동으로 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자기를 낮추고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목사님 간증이에요. 지인 중 한 분이 이렇게 외치는 걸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은 돈이다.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분은 바로 제 아버지십니다. 이 목사님 아버님이에요. 아버지의 행복론은 만사는 돈이었습니다. 제 부친의 종교관은 내 주먹을 믿으라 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신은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주변에 있어요 없어요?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돈이면 다 된다.
교만의 특징은 철저한 자기 중심과 자기 신뢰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기만 믿는 거예요. 누구도 믿지 않아요. 내 주먹을 믿고 내 실력을 믿고 내 능력을 믿고 내 자신을 믿는 거예요. 교만은 자기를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자기를 객관적으로 못 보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데 자신은 자기에 대해서 나르시시즘에 빠져가지고 마치 자기가 신이 된 것처럼, 자기가 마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자신이 대단한 인격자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는 그게 뭐냐면 교만이라는 거예요. 자신을 과장하거나 그릇된 착각에 만드는 게, 빠지게 만드는 게 바로 교만이라는 겁니다. 국어사전이 말하는 겸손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것. 성경에서의 겸손은 자신을 바라보게 돼 인간의 한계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자신과는 질적으로 다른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성경적 겸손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왜 하나님께서 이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했는가 하면 어린아이는 의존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존귀히 여기시는 거예요. 구약의 위대한 사람들, 다윗도 모세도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하나님 앞에 늘 물었습니다. 질문했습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 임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이게 맞나요? 하나님 앞에 늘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성경은 권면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들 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잠언서 16장 18절 19절 말씀. 천재수학자 파스칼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겸손하라 무력한 이성이여, 입을 다물라 연약한 본성이여. 탈무드에는 이런 경구가 있습니다. 가장 훌륭한 지혜는 친절함과 겸손함이다. 하지만 인간은 작은 것을 가지고도 우열을 가리려고 우쭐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속성입니다. 겸손과 겸양의 바탕을 둔 삶의 태도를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자랑과 자고를 일삼는 인간에게 겸손은 알면서도 지키기 어렵습니다. 아침에 우리 후배 목사님 페이스북에 올라온 글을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참 재주가 많아요. 그 목사님이 누구냐면 정영진 목사님. 어린아이들 데리고 와서 그 찬양 집회했던 목사님 아시죠? 그 목사님이요. 네, 이 목사님은 참 재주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림도 잘 그립니다. 야구도 잘합니다. 찬양도 잘합니다. 기타도 잘 칩니다.
힘도 셉니다. 힘도 셉니다. 다 잘해요. 그래서 그 목사님 그런 이야기예요. 어느 부분에서 자기가 1등이 아닌 것이 감사하다. 그림을 좀 그리는데 아주 우수하지 않고, 야구를 좀 할 줄 알긴 하는데 선수급은 아니고, 기타를 치기는 치는데 아주 수준급은 아니고, 찬양을 잘하긴 잘하는데 위대한 성악가처럼 아주 잘하지는 않고, 조금 조금씩 다양하게 조금 조금씩 잘하는 것이 오히려 감사하다. 내가 만약에 큰 교회 목사이거나 아주 찬양을 뛰어나게 잘하거나 아주 야구를 잘하거나 아주 힘이 세거나 그랬다면 자기는 뒷골목 깡패가 됐을 것이다. 어느 정도 다양한 재능을 갖고 있지만 1등이 아닌 것이 감사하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목회할 수 있음이 감사하다. 그런 글을 쓰셨어요. 그 글을 보면서 저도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다양한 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1등이 아닌 것이 때로는 감사의 조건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 영어에서 인간과 겸손의 어원은 라틴어 흙에서 유래합니다. 영어로 인간을 휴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겸손을 humbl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흙은 humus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는 인간 휴먼과 겸손은 흙에서 유래합니다. 그러니까는 인간이라는 존재, 겸손이라는 것은 흙에서 유래한다. 같은 어원에서 나왔다. 다시 말하면 성경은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이 대명제 앞에서 우리 인생들은 어떻게 돼요? 겸손해야 돼요.
아멘.
우리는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 그리고 우리는 빈손으로 돌아가는 존재예요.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 누구나 죽는 존재, 그 대명제 앞에서 인간은 겸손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베드로 사도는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로 6절에 보니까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겸손을 이야기합니다. 좁은 문과 전원 교양을 쓴 프랑스 소설가 앙드레 지드는 교만은 지옥문을 열고 겸손은 천국문을 연다고 말했습니다. 교만은 화를 스스로 불러오나 겸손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습니다. 주님의 겸손을 본받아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가 항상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풍성한 간증거리도 있습니다. 이것을 이웃에게 나눠야 할 사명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받은 풍성한 은혜를 이웃에게 나누면서 나를 높인다거나 이웃을 내게 집중하게 한다거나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받은 은혜가 있어요. 많은 간증거리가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책으로 쓴다고 하면 전일로서도 부족할 정도로 삶에 많은 경험들이 있어요. 받은 은혜가 큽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삶을 간증할 때 내가 집중되어지거나 내가 드러나거나 내가 높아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영광을 하나님만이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왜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을까요? 자신의 광채를 사람들이 바라보며 사람들이 모세에게 집중할까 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례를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시내산 아래로 내려가라고 명령하셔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데 내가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증거하기 위해서 자신의 빛나는 광채를 수건으로 가렸던 모세의 겸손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야곱은 세상을 떠나기 전 이렇게 예언합니다. 당대에는 모든 형제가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지만 훗날에는 모든 형제가 유다 앞에서 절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야곱의 예언이에요. 지금은 요셉이 대단하지만 훗날 유다가 주인공이 될 것이다. 지금은 요셉이 주연이지만 훗날 요셉은 조연이 되고 유다가 주인공이 될 것이다. 이 예언은 구세주 메시아가 유다의 가문에서 태어나는 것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유다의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신 메시아가 유다의 후손으로 태어남을 인하여서 유다가 높임받게 되는 것이 그대로 야곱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무엇이 루벤과 유다를, 요셉 후손과 유다 자손을 후손을 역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을까요? 어떻게 주연이었던 요셉이 아니라 조연이었던 유다 앞에 사람들이 절하는 일이 가능할까요? 왜 이런 역전이 일어났을까요? 창세기 38장에 보면 나라면 절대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것이라는 마음을 품고 불만과 분노에 가득 차 아버지를 떠났던 유다를 보여줍니다. 뜻하지 않은 두 아들의 죽음과 사랑하는 아내의 죽음, 돌이킬 수 없는 부끄러운 실수를 경험하면서 유다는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보다 못한 인생을 경험하면서 아버지를 이해하고 결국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8장을 읽어보면 유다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에게는 분노가 있었어요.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것이다. 참 여러분, 이 말이 상처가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거야. 반대로 나는 아버지처럼 살고 싶어. 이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나는 아버지처럼 절대로 살지 않을 거야. 그게 아버지 가슴에 비수가 돼서 꽂히는 거야. 그게 아픔이 되는 거야. 나는 아버지처럼 절대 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어요? 교만함이 있었어요. 자신이 있었어요. 나는 아버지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버지 못한 인생을 경험하면서 아버지를 이해하고 결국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보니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며느리와 동침한 줄도 모르고 음행한 며느리를 불태워 죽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자신의 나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게 된 유다였습니다. 그 사건 이후 유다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 누군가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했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고 실패라고 모르는 무결점의 사람을 쓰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무결점의 사람도 쓰십니다. 흠이 없는 사람도 쓰십니다. 그런데 많은 역사를 보면 흠이 있고 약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결점이 많은 사람을 하나님이 더 큰 인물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방 땅에서 자기 목숨을 지키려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내를 남의 남자에게 넘겨주는 치사하기 그지없는 아브라함이나 이삭, 희대의 사기꾼 야곱, 변명쟁이 모세, 남의 아내를 빼앗고 충성하는 부하를 죽인 다윗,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한 베드로, 예수쟁이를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선 바울. 여러분, 지금 거론한 사람들은 구약과 신약의 가장 위대한 인물들이고 대단한 역사를 이뤘던 사람들. 그런데 그들의 삶의 여정에 많은 흠과 아픔이 있어요. 결점이 있어요. 단점이 있어요. 하나님이 왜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메시아를 나게 하셨는가? 요셉이라는 주인공을 쓰시지 않고 유다라는 조연을 왜 쓰셨는가? 유다가 단점과 결점이 많이 있었고 교만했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무너지고 쓰러지고 실수하면서 겸손하게 무릎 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그를 메시아 후손을 탄생케 하는 인류 역사상 하나님의 구속사의 가장 위대한 인물로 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에서 참 믿는다고 자랑하는 사람. 외적으로 보이는 그런 행위로 가지고 과연 믿음을 평가할 수 있을까? 나의 무결점이 남을 비난하고 공격하며 사랑하지 못하고 교만케 하는 근거가 된다면 오히려 단점이 있어도 겸손하게 사랑하며 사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일부러 죄를 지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인생 실패를 아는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안다는 점에서 무엇이 진정한 믿음의 성공인지를 다시 한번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허물이 많고 단점이 많고 실패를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자기 변명을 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저는 늘 후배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요. 개척교회 7년은 완전 실패작이다. 저를 아는 분들은 그래요. 목사님, 비온 뒤에 땅이 굳습니다. 개척교회 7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위로가 되기보다 참 부끄럽습니다.
인생 실패를 아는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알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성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살아오면서 흠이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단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흠이 있고 단점이 있고 넘어짐이 있고 상처가 있고 과거에 아픔들이 있지만 그 고통과 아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 겸손함을 하나님이 쓰시지 않겠는가? 그런 결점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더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 쓰시지 않겠는가? 여러분, 다윗도 그랬고 사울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너무나 하자가 많은 인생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 성령의 놀라운 능력으로 거듭날 때 그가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내가 머리를 숙이지만 훗날에는 내 후손에게 모두가 머리 숙이는 일이 누구에게 일어납니까? 능력의 사람이 아니라 이해하는 사람, 용납하는 사람, 품는 사람, 희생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기도하면 환자들이 벌떡벌떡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런 눈에 보이는 놀라운 능력도 중요하지만 이해하는 사람, 용납하는 사람, 희생하는 사람, 품는 사람, 과거의 상처와 아픔이 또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면 그런 사람들이 더 하나님께 존귀히 쓰임받는 인생이 아닐까. 그런 인생들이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의 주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진정성 있게 살면서 주연마저도 품는 사람들이야말로 그가 바로 하나님의 무대에서 주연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이왕이면 하나님의 무대에서 주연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웃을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우러러 볼 수 있도록 자신을 낮추고 자신의 영광을 가리고 수건으로 자신을 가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래서 하나님만을 존귀히 높일 수 있는 그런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래서 나누어지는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람 간에.